오늘은 이사야 54장 1절의 말씀을 쓸쓸한 자들을 위한 노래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의 마지막 요점인 네 번째 요점과 다섯 번째 요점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네 번째 요점은 침울한 신자에게, 다섯 번째 요점은 선행에서 빈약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라는 내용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이 본문은 마음이 울적한 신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저는 여기서 경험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과 저는 비록 약간의 열매를 맺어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렸고 주님이 오른손으로 심은 식물들인 것을 확신하지만 때때로 매우 메마른 것을 느낍니다. 저는 여러분이 제가 느끼는 만큼 그런 것을 자주 느끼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 저는 다른 사람들에게 설교한 후에 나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스스로를 살펴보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저는 거역하는 사람들의 죄와 파멸 때문에 항상 울고 싶습니다. 저는 주님의 큰 구원을 거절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마음의 온정을 느끼고 싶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저는 이 모든 것에 대하여 결핍되어 있습니다. 저는 제 마음이 돌처럼 냉정함을 느끼고 바위처럼 딱딱함을 느낍니다. 형제들이요, 여러분은 기도하려고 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을 매우 가까이 했던 사람일지라도 기도하지 못할 때가 더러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천사와 씨름하기를 원하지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말이라고는 이것이 전부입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원하지만 여러분의 영혼 속에서 발견되는 것은 사랑의 용광로가 아니라 하나의 불씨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은 불붙기를 얼마나 원하고 환하게 타오르기를 바라며 신앙 고백만으로 그치는 이 초라하고 죽은 듯한 수준보다 더 높은 차원으로 오르기를 얼마나 바라는지요. 그러나 여러분은 그 수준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이슬이 저의 메마른 가지를 적셔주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강이 저의 빈약하고 메마른 뿌리에 물을 공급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는 항상 메마른 상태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종종 황폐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저는 의인이 결코 메마르지 않을 것임을 알지만 여전히 그는 때때로 자기 자신이 메마르다고 느낍니다. 그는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며 위로받기를 거절합니다. 시편 102편에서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라고 말했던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심령의 의기소침, 자기 자신에 대한 굴욕적인 생각, 그리고 깊고도 무거운 속박, 이 모든 것들에 대해 하나님의 자녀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과 더불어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부르짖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경험적으로 잘 안다고 제가 확신하는 바는 이 메마름과 황량함의 문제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살리는 이는 성령이시며 육은 무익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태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물에 빠져 헤엄을 치지 못하는 사람처럼 느끼며 우리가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빠져 들어갈 뿐입니다. 인간의 모든 힘은 단지 죄를 짓기 위한 힘일 뿐 참된 영적인 삶에 대해서는 우리를 더욱 죽게 만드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본문이 그런 상태에 처해 있는 우리들에게 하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하지만 제가 무엇에 대해 노래할 수 있을까요? 저는 현재에 대해서는 노래할 수 없습니다. 저는 심지어 과거에 대해서도 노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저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이 본문 앞에 나오는 대목에 주목할 수 있으며 전에 구주께서 저를 찾아오신 일에 대해 노래할 수 있습니다. 혹은 그에 대한 것뿐 아니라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늘의 높은 곳에서 내려오신 그분의 크신 사랑에 대해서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또한 십자가로 갈 것입니다. 내 영혼아, 한때 너는 무거운 짐을 지었으나 그곳에서 네 짐을 벗었도다. 그때 너는 그 샘에서 씻어 깨끗하게 되었도다. 오물이 묻어 더럽혀진 가여운 영혼이여, 와서 다시 씻어라.
여러분, 저는 돌아온 탕자였습니다. 그때 그분이 저의 목을 안고서 제게 입을 맞추셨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예수님께 갈 것입니다. 비록 저의 죄가 산처럼 높이 쌓였지만 저는 이와 같은 말씀에 순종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저의 메마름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분의 능력이 발휘되기 위한 근거입니다. 저의 황량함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분의 영원한 사랑이라는 사파이어가 빛을 발하는 배경입니다. 저는 가난 중에도 갈 것이며 무기력함 중에도 갈 것이며 저의 모든 수치와 넘어짐 속에서도 갈 것입니다. 저는 그분에게 제가 여전히 그분의 자녀인 것을 말할 것이며 그분의 마음이 신실하심을 확신할 것입니다. 저같이 메마른 자일지라도 크게 외쳐 노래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여, 저는 이 본문이 묵상하기에 즐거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마음이 메말랐던 사람의 기쁨이 미래에는 그런 메마름을 느껴보지 못했던 사람의 기쁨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남편 있는 여인처럼 보이는 그리스도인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들은 온화한 기질을 소유하고 있으며 크게 압박받는 상황을 겪지 않으며 평온한 삶의 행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종종 그들을 부러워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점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높이 올라갔을 때, 우리가 낮았을 때 우리를 멸시했던 자들이 우리를 매우 부러워할 것입니다. 비록 골짜기는 어둡고 침울하지만 언덕 꼭대기는 너무나 밝으니 주께서 우리의 발을 높은 곳에 서게 하실 때에 우리는 더 이상 결혼한 여인들의 일상적인 평온함을 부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즐거움을 위하여 시련을 감수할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환난이 많을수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위로도 넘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에게 떠오르는 생각은 이 본문이 선을 행함에 있어서 성공적이지 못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특별한 음성으로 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교회로서 저는 우리가 영적 자녀들을 낳아 예수 그리스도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란다는 점에서는 같은 마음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이 교회의 지체 중에서 단지 천국에 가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을 아는 한 여러분 가운데는 이러한 소원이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여러분은 죄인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여기 참석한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 중 일부는 그런 일에 아직 성공을 거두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시도를 해왔습니다. 기도를 해왔습니다. 단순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의지해 왔으며 그분의 성령을 고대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여러분은 쓰임 받는 행복한 특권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런 여러분에게 한두 마디 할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잉태하지 못한 동안에 그로 인해 마음이 쓸쓸하다고 느끼는 것에 대해 기쁘게 여깁니다. 사랑하는 나의 친구들이여, 여러분은 여러분의 평가 기준에서 메마른 것일 뿐입니다. 비록 여러분은 그분이 한 가지 복도 주시지 않았다고 여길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에게 많은 복을 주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딘가에 귀한 보석들이 있을 것이며 여러분은 그것들을 가장 먼저 죄의 깊은 곳으로부터 끌어올렸을 것입니다. 비록 여러분은 그것들을 반짝이는 것이라고 여기지 않았지만 그리스도는 그렇게 여기셨습니다. 비록 여러분은 이전에 행한 시도에서 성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하겠지만 어쩌면 여러분이 자신의 성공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빈번한 일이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영혼들에게 복을 주신 설교에 대해서 스스로는 괴로워하면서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최악의 설교였다고 여긴 것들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크게 복을 주시곤 했습니다. 우리 자신이 한 일에 대해 판단할 자는 우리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일의 성공 여부에 대해서는 주님이 우리보다 더 잘 아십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게다가 여러분은 단번에 열매를 보기를 기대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의 농부들인 여러분이요, 여러분은 수고의 귀한 열매들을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자, 그러므로 기다리십시오. 하지만 여러분의 메마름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여러분을 크게 겸손하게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의 형제들이여, 여러분이 항상 메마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열매를 맺었을 때 여러분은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까? 여러분은 잘했구나, 나요 라고 말하지 않기 위해 주의를 기울였습니까?
아마도 지금의 메마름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여러분이 아무것도 아님을 느끼게 하고 여러분을 더 큰 성공을 얻기에 적합하게 만들려고 찾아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종들에게 복 주시기에 앞서 그들을 크게 낮추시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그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명예를 공개적으로 높이시려 할 때 그를 문 뒤에서 징계하며 교훈하시는 것이 일반적인 규칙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그에게 놀라운 계시를 주시기 전이나 후에 그의 육체에 가시를 두십니다. 사랑하는 친구요, 아마도 이것이 그 이유일 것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말하겠지요. 나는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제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쓸모없이 되는 것을 견딜 수 없고 땅만 버리는 나무가 되는 것을 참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나의 사랑하는 형제여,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으니 너무나 기쁘군요. 지금 당신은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을 진정으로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당신은 곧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으로 하여금 열매 없는 것을 몹시도 싫어하게 만드셨으니 그분은 곧 당신으로 하여금 귀한 포도송이들을 가득 맺게 하실 것입니다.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당신 스스로는 열매 없는 메마름의 상태를 열매 가득한 풍성함의 상태로 바꾸지 못합니다. 자, 하지만 이 본문이 조금 전 제가 여러분에게 주목하도록 요청한 그 본문 뒤에 위치했다는 것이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멸시받고 거절당하신 구세주에 관한 이야기 바로 뒤에 여러분처럼 메마른 자들을 위한 이 즐거운 말씀이 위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에게 십자가로 오라고 초대합니다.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었던 바로 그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풍성한 열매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전에 그곳에서 도움을 발견했으니 지금 그곳에서 활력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형제들과 자매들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나의 동역자들이요, 눈을 들어 구주의 귀한 피가 흐르는 것을 바라봅시다. 우리의 평화를 위해 그분의 복된 어깨에 가해진 잔혹한 징계를 바라봅시다. 그 채찍을 바라봅시다. 땅바닥에 떨어지는 그분의 핏방울들을 주목합시다.
사랑하는 이여, 저는 사역을 포기할 준비를 하다가 잠들어 꿈을 꾼 어느 목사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꿈속에서 가시 면류관을 쓰신 채 그 얼굴에 피와 같은 땀을 흘리며 수확하고 계신 구주를 보았습니다. 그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곁에서 한가롭게 서 있는 그를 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한 시간도 나와 같이 수확을 할 수 없느냐? 자, 그는 낫을 잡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분 곁에서 계속 일하고 또 일했습니다. 그가 계속해서 일하는 동안 힘이 솟아났습니다. 자, 하나님의 종들이여, 못 박히신 손을 가지신 분이 여러분 곁에 계시거늘 여러분은 사역을 저버린단 말입니까? 내 형제들이여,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멈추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 함께 주님을 찬양합시다. 그분이 이 아침에 우리의 허리를 동일 끈을 보내주셨고 우리를 끝까지 강하게 하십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길 빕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는 자주 우리의 메마르고 결핍된 심령의 상태 때문에 우울한 마음에 잠길 때가 참 많이 있죠. 정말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라고 간절히 부르짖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 메마르고 결핍된 상태를 풍성한 상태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역시 우리가 바라고 의지하고 소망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 주 예수님밖에 없지요. 스펄전 목사님이 참 멋있게 말씀을 한 것처럼 우리의 메마름은 주님의 능력이 발휘되기 위한 근거이고, 우리의 황량함은 주님의 영원한 사랑이 빛을 발하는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더욱 의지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용기를 내고 힘을 내십시오. 날마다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영혼의 심령의 소생함을 경험하십시오. 때가 이르면 귀하고 많은 열매들로 인해서 우리로 하여금 노래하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 없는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과 시험과 연단들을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넘치는 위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때가 되어서 우리로 열매 맺게 하셨을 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그 영광만이 찬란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